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주 발표된 갤럭시 S9 플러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이 공개된 이후에 기대했던 것보다 조금 별로네 라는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난 이맘때 출시했던 갤럭시 S8과 너무 흡사하기 때문입니다. 디자인만 봐도 이렇게 전면만 보면 몰라요. 이렇게 후면은 봐야지, 아, 갤럭시 S 시리즈인데 신제품이구나 뭐 알 정도거든요. 또한 지난 가을에 출시했던 갤럭시 노트 8과도 그 노트 기능만 제외하면 거의 똑같습니다. 어떻게 똑같은지 한번 제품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기존과 동일하게 18.5대 9 비율의 인피니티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갤럭시 S9 플러스고요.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6.2인치입니다. 한 가지 마음에 드는 점은 무게가 그리 많이 나가지 않는다는 건데요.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10과도 거의 비슷한 무게입니다. 별 차이가 안 나요. 크기 대비 휴대성이 괜찮다, 한 손 파지 후 사용하기에 좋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보시면 좀 길긴 하지만 가로 길이는 똑같습니다. 거의. 그래서 한 손으로 잡고 사용하기에 한 손 파지도 상당히 좋습니다. 보시면 전면 상단에는 800만 화소 조리개 f1.7의 전면 카메라가 위치하고요. 하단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진동 피드백이 있는 소프트 홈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전원 화면 잠금 버튼이 있고요. 왼쪽에는 볼륨 버튼과 빅스비 버튼이 있습니다. 제품 출시 전에 빅스비 버튼이 사라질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뉴스 기사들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이번 갤럭시 S9 시리즈에서는 빅스비 버튼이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상단 측면에는 마이크와 마이크로 유심 슬롯이 있고, 하단 측면에는 USB Type-C 단자, 그리고 3.5mm 이어폰 단자, 아이폰 시리즈에선 제거돼서 상당히 많이 불편하죠. 이어폰 단자가 여전히 남아 있고요. 그리고 스피커가 위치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스피커의 기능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갤럭시 S9 시리즈에는 기존에는 탑재되지 않았던 스테레오 스피커가 탑재되었습니다. 아이폰 시리즈는 진작에 탑재가 되었는데 갤럭시 시리즈는 이번이 최초입니다. 스피커 방식은 아이폰과 비슷합니다. 이 하단 스피커와 전면 수화부를 활용해 가지고 양쪽에서 소리가 나오는 방식인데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는 확실히 이전의 갤럭시 시리즈보다 소리가 더 웅장해지고 더 풍성해졌습니다. 다음은 후면입니다. 후면 한번 볼게요. 딱 봐도 뭔가 달라 보이죠? 기존에는 싱글 카메라였는데 갤럭시 S9부터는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었고요. 지문 인식 버튼도 카메라 측면에서 카메라 하단으로 내려왔습니다. 이것 때문에 말이 진짜 많았어요. 왜냐면은 사용하기 진짜 불편했거든요. 우리가 보통 스마트폰을 파지를 하게 되면은 손가락이 이 정도 위치에 오게 되는데, 삼성전자에서는 지문 인식 센서 위치를 이 카메라 측면, 그것도 위쪽에다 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됐어도 뭐 쓸만했는데 이렇게 올려야 됐기 때문에 되게 불편하고 오류가 많이 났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소비자들의 피드백을 받아들여서 카메라 아래쪽으로 위치를 했고요. 써보니까는 굉장히 편리합니다. 지문 인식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왜 진작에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번 신제품에서 삼성전자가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카메라 성능입니다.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기도 했는데 dual OIS 기능을 지원하고 있고요. 또한 듀얼 조리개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1200만 화소의 카메라인데요. 듀얼 조리개 f1.5, f2.4 두 가지 모드를 지원을 하거든요. 수동으로 조리개를 설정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자동 모드에서는 알아서 자동으로 조리개 값이 변합니다. 그래서 밝을 때에는 조리개 f2.4로 촬영을 하게 되고요. 어두운 곳에서는 조리개 f1.5로 촬영을 할 수 있기에 어두운 곳에서는 흔들리지 않는 선명한 사진을 얻을 수가 있고요. 또 밝은 곳에서는 조리개 f2.4를 사용을 해가지고 좀 더 선명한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삼성전자 갤럭시 S9 시리즈에는 super slow motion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기존 갤럭시 노트 8에서는 그냥 슬로우 모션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240프레임까지 지원을 했는데요. 이번에 갤럭시 S9 시리즈에서는 960프레임까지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재미있는 영상을 촬영을 해서 바로 음악을 넣고 GIF 파일로 만들어서 바로 주변 분들에게 전송도 하고 SNS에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꽤 괜찮더라고요. 물론 HD 화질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이전보다는 더 많은 프레임으로 좀 더 자연스러운 슬로우 모션 영상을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재미있고 즐거운 동영상 촬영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보니까는 효린의 민박에서도 이효리가 눈 막 내리는데 슬로우 모션 모드로 촬영하더라고요. 물론 갤럭시를 통해서 촬영한 건 아닌데 갤럭시 S9으로 슬로우 모션 촬영을 하면 조금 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갤럭시 S9의 AR 이모지 기능입니다. 지난 가을 아이폰 10에서 처음 지원했던 기능이기도 한데요. 삼성도 비슷한 기능을 이번 갤럭시 S9에 탑재했습니다. 뭐 따라하는 거냐라는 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삼성도 비슷한 기능을 지원을 하고요. 근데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애플 아이폰 10에서는 애니모지라고 하죠. 그래서 동물들 캐릭터를 통해서 움직임만을 입히는 방식이었는데 갤럭시 S9 시리즈에서는 내 사진을 직접 찍어가지고 나를 캐릭터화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갤럭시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해당 컨텐츠를 전송을 할 수 있고요. 카카오톡에서도 활용을 할 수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카카오톡 이모티콘처럼 사용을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파일을 전송하는 방식처럼 GIF 파일을 카카오톡으로 전송해서 재생하는 방식으로 지원을 하거든요. 기존의 이모티콘처럼 바로 전송하면 막 움직이는 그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 조금 아쉬웠는데 그렇다는 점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인텔리전스 스캔 기능입니다. 삼성전자 스마트폰에서는 몇 가지의 생체 인식 방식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홍채 인식과 얼굴 인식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인텔리전스 스캔 기능을 갤럭시 S9 시리즈에 최초로 탑재하였습니다. 이 방식을 사용하면 좋은 게 대낮에는 그냥 얼굴 인식으로 빠르게 잠금 해제를 할 수 있고요. 밤에는 어두울 때는 얼굴 인식이 잘 안 될 수가 있잖아요. 그때는 홍채 인식을 통해서 또 빠르게 화면 잠금 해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뭐 며칠 동안 사용을 해보니까는 물론 지문 인식 기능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지문 인식뿐만이 아니라 밤에는 얼굴 인식을 사용할 때도 있거든요. 그때 홍채 인식까지 같이 작동을 하니까는 두 가지 중에서 빠르게 화면 잠금 해제가 가능한 방식으로 되기 때문에 이전보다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아무리 설명을 많이 들어도 직접 체험을 해보는 것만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주변에 가까운 갤럭시 S9 체험 매장 확인하셔가지고 직접 한번 새로워진 갤럭시 S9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갤럭시 S9 간략한 소개였고요. 제가 한 3일 정도 사용을 해보니까는 좋긴 해요. 프로세서도 발전을 했고 디스플레이도 더 좋아진 것 같고 스테레오 스피커가 탑재되어서 스피커를 통해서 음악을 듣는 것도 좋긴 한데 기존의 갤럭시 S8과 또한 노트 8과 너무 비슷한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새 폰을 샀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새 폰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외향적으로는 큰 변화가 없다는 것, 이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 좀 디자인이 비슷했으면 가격을 조금 더 저렴하게 책정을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네, 다음 주에 아마 출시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출시된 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제품을 사용해 본 후에 사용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안녕.